이혜경 씨는 요즘 저녁 시간이 행복합니다. 어릴 적 꿈인 옷 만드는 일을 할 수 있게 돼서입니다. 이 수업은 옷의 기본 모형을 제작하는 패턴사 양성 과정인데요. 수강료가 없어 제2의 인생을 부담 없이 설계하게 돼 더 기쁩니다.
패턴사 되기 위해서 옷도 만들고 또 제 개인적인 이제 창업도 하기 위해서 여러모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네, 배우게 됐습니다.
재미 한인 직업교육센터는 저소득층 동포의 자립을 도와주기 위해 지난 2004년 설립됐습니다. 디자인 등 주로 의류업과 관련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길 거쳐간 학생 3천여 명이 LA 사회 곳곳에 포진해 있습니다.
저는 이제 한국에서부터도 의상을 했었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이 기술을 갖다가 우리 이민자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다 하는 차원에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, 봉사정신이 있는 분들이 오셔서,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학교를 좀 키워나갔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먹고 사는 데만 바빴던 이민 생활. 그래서 인생 2막을 시작하기엔 이미 늦은 게 아니냐는 자괴감이 컸는데요. 기꺼이 재능을 나누겠다고 나선 한인 사회의 도움으로 새 꿈을 꾸게 됐습니다.
After retire 어떤 일을 해볼까 생각하다가 이 패턴 한번 배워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제 옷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여유 시간에 다른 직업도 가질 수 있을까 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
취업을 위해서 패턴사가 되기 위해서 바꿨습니다. 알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열심히 해서 꼭 패턴사로 취업하고 싶어요.